Kiss for you.
안녕하세요. 보라카이 자유여행입니다. 아, 저는 지금 그 Moalboal Tourist Center Information 뭐 Assistant Assistant Center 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모알보알의 그 유명한 hopping hopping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hopping을 나가서 여러분들께 이 Moalboal 왜 이 오지까지 한국인들, 전 세계인들이 hopping을 하러 오는지 제가 직접 한번 체험해보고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hopping Pescador Island, turtle 보고 Sardine. 오케이. 자, 이제 Moalboal 그 hopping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슨 island 한번 가고 거북이 보러 한번 가고 정어리떼. 이 total hopping 시간은 세 시간이라고 하네요. 세 시간. 야, 이거 씨, 이런 길로 이런 길로 이거 배를 타러 가고 있네요, 이거. 아, 이거 아, 예약을 안 해놔도 그렇지, 이거 씨발 이거. <laughs> 야, 이 씨발 방카. 야, 이 씨발.
Sir, I get first uh payment of the boat.
어.
two thousand.
two thousand?
Yeah.
어, 쓰게. 어, 돈 머리, 어?
Okay.
으자짜짜!
Okay, we don't use the rope. What? Okay, we don't use the rope. Why? Why?
자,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ano, ano island? Ano pangalan?
Pescador.
어?
Island. Pescador Island.
피스카돌?
Pescador.
피스카돌?
Oh.
아, 피스카돌 Island. 예, 산호보로 피스, 피스카롤 Island. 피스카롤.
Pescador.
까톨?
Pescador.
피스카돌, 뭘, 아유, 뭐 하여튼 뭐 그런 섬에 왔어요. Moalboal. 아, 선착장에서 한 출발한 지 한 삼십 분 만에 가까워 보이지만 굉장히 먼 피스카돌 Island의 산호보로 도착했습니다. 자, hopping 피스카돌 Island. 뭐야 이거? 산호초 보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산호가 어떤가요?
아, 기가 막히네. 산호는 살아있네.
아, 씨발.
바다가
씨발.
살아있어. Good. 아,
아, 메로 jellyfish.
아, jellyfish 메론.
Mini jellyfish. 아,
자, 저희는 지금 아, 정어리떼를 보기 위해서 어, 왔어요. 근데 바로 앞에 이건데 해안가 바로 앞에 이 정어리떼가 있네. 와, 한번 볼까요? 아, 일단 물은 굉장히 맑습니다, 여러분. 근데 정어리가 정어리가 저쪽에 있나 본데, 어? 지금 사람들이 저기 왔다 갔다 하는 게 정어리떼 보는 거야? 오케이. 와.
업시형. 아저씨 빡치게 하겠다.
어?
아가오. 빡치게.
오, 오, 오. 아, 여기가 갑자기 확 깊어지는구나, 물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모알모알, 모알보알.
예. Yare kay babaw.
자, 호핑 세 시간짜리. 아, 굉장히 그 인상적인 정어리떼와 바다거북을 보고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생각에는 한 번쯤 이 모알모알의 호핑 오시는 것도 살면서 꼭 한번 해봐야 되지 않, 하, 살면서 꼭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여행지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Ang total.
영상 보시고 한 번씩들 모알보알 아, 놀러 오셔서 저 호핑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Bual-bual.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